오늘은 열매를 딱 10가지밖에 안 될 거예요. 이제 이거 근처에 있는 걸 올립니다. 이것도 올리는 거, 이건 내리는 거고요. 생명체 내리는 거예요. 이거는 운석 내릴 거예요. 내려오네. 자, 그리고 그냥 피 늘어나는 거. 이거 같은 거예요. 자, 이게 아까 그 소예요. 이걸 피해? 이걸 감히? 맞았다. 또 안 맞았네. 내 에임. 이펙트를 안 보여줬네. 일단 이건 다이너리일 거예요. 다이너 맞아요. 근접기술. 최초로 이거 근접기술 나오는 열매거든요. 돼지고기를 때려. 마그마 열매. 안 나와요. 뭐임? 아이고, 이건 TNT구나. 사실은 이거 언제 이게 엄청 잘이잖아요? 엄청 제가 이제 썼을 때 엄청 빨리 내렸단 말이에요. 근데 그때가 TNT였는데 왜 이게 떨어지냐? 그거라도 해도 이게 떨어지냐?
불목. 제가 원래 악마의 열매 원래 엄청 좋아했는데 이제는 별로 안 봐요. 불쌍해. 이거 하락이야? 너 못 나가. 또 강해졌다. 근데 탄다니까? 아기야, 한 번 더. 괜찮아, 아이스에이지가 어떻게 될 거야? 그 대신 니는 가시게 되지. 그 넌 이걸 받게 되지. 그리고 네, 이것도 있습니다. 얘도 용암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있어요. 어떻게 나왔냐? 야사타미노마가타마 빛의 검! 흉흉흉흉흉 죽어. 이건 뭐 그런 것 같아요. 어떻게 되는 건? 자, 이것도 써지고, 기어 세컨드도 써주고, 근데 왜 기어 포스는 안 써질까요? 여기 보시면 이거 좀 내려가면 여기다가 기어 포스 저거 발동 안 되는 거예요. 발동 되게 하려면 여기 조합법을 보면 이거 이렇게 만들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 찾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제가 목록을 꺼내고 있습니다. 해서 돌았습니다. 자, 제 모습 보세요. 그죠? 자, 이거 원래 진짜 사람의 모습이잖아요? 기어포스 하면 무장색 팩이잖아요, 그거. 그러니까 이건 어떤 색으로 변할까요? 10초 되겠습니다.
네, 맞아요. 검은색 됩니다. 그리고 주먹, 다시 보면 주먹이 더 커졌어요. 자, 이제 마쳤습니다. 네, 인형을 개그 명령을 체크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? 그러면 그냥 꾹 누르면 돼요. 영수는 다 아실 거예요, 아마도. 그냥 꾹 누르면 돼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